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나라에서 돈 주는 것도 몰라서 못 받는다. 시니어 어르신분들께 주는 혜택 중엔 꼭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는 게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놓치기 쉬운 시니어 혜택 5가지 짧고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첫째, 문화누리카드. 연간 11만원 지원. 영화, 공연, 서점, 여행에 쓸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이면 신청 가능하고 연 1회 꼭 갱신해야 합니다. 동사무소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 둘째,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 일부 지자체는 65세 80세 이상 어르신에게 무료 또는 90% 할인 접종을 해줍니다. 전주시, 강릉시, 인천시 등은 시행 중입니다. 해당 지역 보건소에 문의만 해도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놓치기 너무 아까운 혜택입니다. 셋째, 틀니 임플란트 건강보험 혜택. 만 65세 이상이면 건강보험으로 틀니 임플란트 시술 시 본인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틀니는 1회에 한해 급여 적용, 임플란트는 평생 2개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단, 치과마다 가격 차이가 크니 사전 문의 필수. 넷째, 냉방에너지 바우처 지원. 여름철 냉방비 걱정되는 가구에 전기도시가스 등유 비용을 지원합니다. 기초연금 수급자 생계의료급여 대상이면 신청 가능. 7월에서 9월 사이 행복이음 시스템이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해야 합니다. 다섯째, 시니어 교통카드 할인 및 택시비 지원. 서울은 70세 이상 교통카드 월 6,000원 정액제. 지방은 대중교통 무료 혹은 1,000원 이하 정액제 운영 중. 일부 지역은 시니어 전용 택시 요금 지원도 있습니다. 지자체 복지과 문의만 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이 혜택들 가만히 있다고 주어지지 않습니다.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모르면 못 받습니다. 지금이라도 꼭 확인해 보세요. 주변 부모님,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